견과류는 매우 건강하고 영양가가 높은 음식 중 하나입니다. 매일 견과류를 먹는 것은 우리 건강에 많은 이점이 있습니다. 첫째로 견과류는 우리 몸에 필요한 지방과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특히 단백질은 우리의 근육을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며 견과류는 고기나 생선과 같은 동등한 양의 단백질을 제공합니다. 둘째로 견과류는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과 비타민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몬드에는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E, B군 비타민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호두에는 식이섬유, 칼륨, 마그네슘, 비타민 E, B군 비타민 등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셋째로 견과류는 우리 건강을 보호하는 항산화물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항산화물은 우리 몸 내의 자유라디칼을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견과류를 먹는 것은 우리 건강에 매우 이롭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섭취는 체중 증가와 관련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